오늘은 수원 매탄동에 자리한 구매탄시장으로 가봅니다. 구매탄시장은 수원 영통 지역의 유일한 전통시장으로 주변으로는 주택과 대학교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어떤 품목들로 주민들의 발길을 붙잡고 있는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효승 기자.
네, 저는 지금 구매탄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구매탄 시장은 백십칠 곳의 점포로 구성된 수원의 전통시장입니다. 아주대학교와 수많은 주택이 밀집한 매탄동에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깔끔한 간판과 조명, 지붕까지 현대식 시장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옆으로는 수많은 반찬들이 자리한 반찬가게가 보이는데요. 이렇게 손님 맞이에 한창인 반찬가게 사장님 모시고 직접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네, 이 시장의 청년 역할을 담당하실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장사한 지 얼마나 되셨나요?
어머님이 하시, 하신 지는 한 이십 년 됐고요. 그리고 제가 한 십오 년 됐어요. 같이 이제 어머니하고 합쳐갖고.
대를 이어서 장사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좀 다들 소상공인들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반찬 가게는 어떤지, 또 사장님만의 영업 노하우가 있다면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laughs> 어, 다들 힘든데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좀 괜찮아요.
음,
그리고 제가 매일 반찬을 암만 맛있게 만들려면 재료가 중요하니까 신선한 재료를 구매하려고 제가 매일 서울 가락동을 매일 다니거든요. 그래서 직접 구매해갖고
직접 구매하셔서 아마도 이렇게 집에서 식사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반찬들은 많이 드시나 봐요. 또 직접 신선한 재료를 사서 오시는 것도 노하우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 시장 보니까 이렇게 지붕도 있고요. 다른 시장과는 좀 다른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십오 년 영업을 해오시면서 시장만의 특색 이런 게 있다 소개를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그 위에 아케이드 공사 한 거 지붕하고 저런 쿨링 같은 거, 암만 해도 여름에는 더우니까 저런 온도 조절 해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반찬의 신선도도 있고 또 오신 손님들도 시원하고 예. 이래서 그런 시설들을 꼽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나 봐요. 네, 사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방금 말씀 들은 것처럼 이렇게 지붕이나 또 쿨링 시설들을 볼 수가 있는 구매탄 시장인데요. 이번에는 안상근 상인 회장님 모시고 시장의 특색들 좀 더 자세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인 회장님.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방금 이 지붕 아케이드 소개를 좀 들어봤어요.
예.
반찬가게 사장님께.
네. 네.
시장만의 특색 또 다른 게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아, 예. 먼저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저희 구매탄 시장 홍보를 해 나오신 거 너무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우리 아케이드 공사는 이제 한 지가 한 십여 년 됐습니다. 여러분들 구매탄 시장, 구매탄 시장 구매탄 아파트가 있을 때 담장 밑에서 천막으로 공사, 천막으로 시작해서 지금 한 지가 십 년 됐는데요.
어, 고객의 편의점, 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고객의 안전감을 위해서 아케이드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고객들이 에, 그만큼 기뻐하시고 즐거, 즐거운 쇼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케이드를 가장 대표적인 시장의 자랑으로 꼽아주신 것 같은데요. 그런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소상공인들 힘들다고들 하고요. 또 시장도 앞으로의 발전들을 또 강구하시는 것들도 있을 텐데 어, 어떤 것들을 좀 계획을 두고 계신지요?
네, 저희 시장만의 특색이란 뭐, 어, 현재 일 차 품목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반찬 가게도 한 네 개 정도, 정육점도 한 다섯 개, 생선도 한 세 개 정도 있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주부들이 필요한 모든 그, 걸 다 갖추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도 가장 부족한 점은 이제 공산품이었는데요. 그 우리 시장에 입구에 한, 하나, 가운데 하나, 또 공산품 마트가 하나 생겨서 아마 고객들이 와서 아마 일부 총괄 다 볼 수 있는 게 아마 우리 시장만의 또 자랑이 아닐까 하며, 또 우리가 주차장이 한 이십육 면이 좀 작지만은 고객의 편의성을 위해서 주차장도 갖추고 있고요. 또 누구나 와서 음악, 음악도 다 준비되어 있어서 아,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즐길 장소도 만들어져 있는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개방이 좀 안 돼 있습니다. 아마 코로나 끝나면 어떤 분이 오셔도 스위치 하나를 올리면서 자기의 취미와 취미를 갖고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 또 고객들과 우리 상인이 즐거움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갖추고 있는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걸 좀 갖고 계실까요?
네, 에, 앞으로 계획은 올해 경기도 우수시장이라고 해서 도에서 오억, 에, 수원시에서 오억을 받아서 에, 젊은 청년과 아니 가정주부들도 누구나 와서 요리를 배우고 요리를 함께 하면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다음, 어, 그분이 에, 앞으로 잘 그 살아갈 수 있도록 공유주방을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에, 그 계획에서는 아마 시작은 한 유월 초부터 시작해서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구월 초부터는 아마 개방이 돼서 누구나 와서 요리도 같이 나누고 고객들과 또 고객을, 고객들의 맛도 보일 수 있는 장소가 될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영통구나 우리 아, 수원시 저, 아무 고객들도 오셔서 아마 그것도 함께 즐기시고 함께 하면 좋은 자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영통구에 있는 유일한 전통시장 수원 구매탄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구매탄시장이 좀 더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아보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원 구매탄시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